자, 일단은 그 임차인에게 요 중개 대상 확인 설명부터 먼저 조금 드리겠습니다. 어, 같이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요 현재 그 상가 있는 소재지가 대청동 이구팔 다시 육 번지 백사 호입니다. 백사 호는 여기 건축물 대장하고 등기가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구팔 다시 육 번지, 등기도 이구팔 다시 육 번지 제가 그거 설명을 드릴 거고, 현재 그 용도는 소매점입니다. 건축물 용, 대장에 보면은 용도 소매점, 그리고 전용 면적 오십, 전용 면적 오십, 그리고 위반 건축물은 뒤쪽에 현재 기재된 내용은 없습니다. 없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데크나 그런 부분은 이제 불법, 건축법상으로는 위반 사항이 있어서 나중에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될 수가 있어요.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등기 권리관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요 등기상 증명서에 오늘 날짜로 출력을 했거든요. 예약하기 전에 바로 출력을 했고, 여기 보시면은 소유권에 관한 사항, 일단 주인이 누구냐 그 얘기거든요. 그게 이제 갑구에 표시가 되는데, 갑구에 주인이 어, 김도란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요분 여기 나와 계신데, 어, 주민번호가 보면은 뭐 공공공 공공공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김도란님께서 이분이 본인이 직접 오셨습니다. 음. 이거 한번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어, 소유권 이외의 권리사항은 보통 을구에 표시가 되거든요. 을구에 보시면은 현재 근저당이 있는데 채권채구역 이억이 여기 설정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그렇게 이제 설명을 제가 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요 뭐 토지 이용하고 이런 거는 임대차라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사항이라서 이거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입지 조건입니다. 입지 조건은 현재 그 전면 도로가 팔 미터 도로가 지금 앞에 있고요. 그 다음에 접근성은 너무 양호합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은 김해경찰서 부원역이 뭐 그래 멀지 않은 거리에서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주차장은 현재 공동주차시설을 이용하셔야 되거든요. 그럼 막 보시다시피 요 밑에 지하 주차장, 그거를 이제 주차관리원이 있어서 그나마 그 이용을 하시고 나중에 관리비는 그 주차 이용하는 것에 따라서 아마 분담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않은 물건 사항인데, 요거는 현재 전 임차인이 보증금이 이천만 원으로 있어요. 예, 저때 그 보셨던 그분이 우리 잔금일 날 그날 이 보증금을 반환하실 거거든요. 쉽게 얘기를 해서 우리 임차인께서 이제 보증금 잔금을 지급하시고 임대인께서는 그 보증금을 합쳐서 전 임차인한테 반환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잔금일 날 그때 동시에 진행을 하고, 그 대신에 그 미리 받았던 계약금 그거는 추가로 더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임대인에게 조금 여쭐 건데, 혹시 뭐 요즘에 그 전세 사기하고 이런 문제가 있어서 여기 이제 법 개정이 됐는데 국세하고 지방세 뭐 혹시 체납 그런 내용이 있으신가요?
없어요.
없으시죠?
네.
네. 그 다음에 또 뭐 혹시 뭐 거기 그 상가에 뭐 좀 압류나 뭐 기타 뭐 이런 뭐 위반사항 그런 거 없으시죠?
아, 없습니다.
예, 일단 뭐 현재 영업을 잘 하고 있으니 뭐 요거는 현재 눈에 보이는 상황은 없다고 저희가 표시를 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내부 시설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내부 시설 상태가 중요하니까. 일단 수도는 전 임차인이 소매점으로 썼기 때문에 현재 따로 수도 시설이 없어요.
음,
그래서 이제 내부 인입을 하셔야 돼요.
음,
수도 인입하는 거는 그 상가 안에 보면은 수전 인입하는 곳이 있거든요.
음,
거기서 이제 인테리어 공사하실 때 이제 좀 땡겨 오셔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전기는 현재 분전함하고 이제 배선이 있는데 조금은 이제 좀 낡아서 아마 그 나중에 그 레이아웃 잡으시면서 요 위치는 다시 수정을 좀 하셨어도 되고, 뭐 기존으로 사용하셔도 되긴 되는데 약간 손을 좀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음,
이제 가스는 현재 복도에까지 지금 가스는 인입은 돼 있어요.
음,
근데 주방 위치 잡으셔서 인입하실 때 내부로 연결되는 공사, 그 공사는 임차인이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도시가스를 사용하신다고 하시면은 엘피지를 사용하신다고 하면 엘피지 뭐 따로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방은 안에 뭐 기본 그, 그 복도에 있, 있는데 내부에 여러 공사하시게 되면 보시다시피 위에 그 스프링클러 위에 달려 있잖아요.
네.
이제 구획을 구분하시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소방공사가 좀 필요하실 수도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난방은 지금 현재 뭐 그 소매점이기 때문에 예전에 계셨던 분이 그 천정형 에어컨 그 난방기를 쓰셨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뭐 그걸 그대로 인수를 하시기로 하셨으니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승강기는 지금 작동이 잘 되고 있고, 이제 배수는 현재 이제 배수 구멍이 있어요. 구멍은 있는데 그전 소매인이 그거를 사용을 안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배수 구멍 흔적은 남아 있으니 그다 나중에 연결하시면 돼요. 연결하시면 되는데 위치를 옮기신다 그러면 따로 공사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거는 이제 기술적으로 가능한지 안 한지는 조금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배수 구멍이 저희들도 지금 물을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혹시 막혔는지 안 막혔는지 저도 확인을 못 해요. 그래서 현재 그거는 이제 좀 곤란한 상태인데, 밑에서 보니 뭐 배수 라인은 그대로 살아있는 걸로 봐서는 뭐 막혔다 하더라도 뭐 조금 그 요즘 그 뚫으신 분들이 계시니까 그 작업을 하시면은 뭐 큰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 외의 시설물은 천정형 냉난방기, 그 다음에 어닝, 그 다음에 외부 데크. 외부 데크는 아직 건축법 위반 사항이 있다고 제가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제 균열은 뭐 공학적으로 콘크리트 구조물이기 때문에 뭐 균열은 공학적으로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용성 허용 범위 내라고 적어놨는데 요거는 뭐 사용하시는 데는 지장은 없을 만큼 그렇게 돼 있고, 누수는 현재는 없어요. 지금 뭐 임대인께서 누수는 없다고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제 태풍 칠 때 이때는 또 모르겠습니다. 약간 그 상가 건물이기 때문에 미세하게 이렇게 좀 흘러내는 경우도 있는데 혹시 뭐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그건 임대인께서 나중에 조치를 해주시면 되고, 근데 뭐 크게 뭐 일회성으로 이렇게 오는 거는 뭐 굳이 영업에 지장이 없으시면 그대로 쓰는 경우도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서로 협의를 하시면 되고요. 바닥면은 지금 약간 좀 안 좋아요. 오래 영업을 하시다 보니. 그래서 바닥면은 뭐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으니까 뭐 어차피 교체 지금 하실 계획 갖고 계시죠?
음.
예. 예, 그래서 내부 시설은 설명을 드렸고, 예, 중개보수는 저희가 회사는 그 법정 중개보수만 청구를 하-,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법정 중개보수 계산하면은 백팔만 원입니다. 백팔만 원이고 부가세까지 포함하면은 백십팔만 팔천 원이거든요. 나중에 사업자 내시고 나면은 부가세는 다시 환급 받으시면 돼요.
음.
그리고 임대인께서도 임대사업자시니까 이거 다시 환급 받으시면 되고요. 일단은 뭐 계약 시 저희가 오십 퍼센트 청구할 거고, 잔금 시 오십 퍼센트 청구할 예정입니다. 괜찮으시죠?
음.
예. 그 다음에 인적사항은 계약서에 설명 다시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계약서입니다. 계약서 이렇게 보시고, 먼저 계약서 내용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십시오. 양면 출력입니다. 뒤쪽도 한번 보시고요. 자, 계약서 내용 설명드릴게요. 먼저 이제 그 아까 그 임대인은 아까 그 등기사항 권리증에서 본인 제가 확인을 시켜드렸고, 임차인은 여기 박도라님이시거든요. 예, 본인이 직접 오셨고, 주민번호 칠일공구공이 본인이 직접 오셨습니다. 자, 앞장에 올라가서 다시 설명 좀 드릴게요. 요거는 뭐 기본적인 내용이라서 제가 잠깐 좀 읽겠습니다. 자, 소재지는 김해시 대청동 이구팔 다시 육 번지 백사 호입니다. 여기에 등기사항 증명서 그리고 건축물 대장에 표시되어 있는 거 이구팔 다시 육 번지, 이구팔 다시 육 번지 백사 호 요 표시된 그대로 적용했고요. 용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재는 소매점입니다. 소매점이고 면적은 어, 오십이고요. 보증금은 이천에 오늘 계약금은 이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잔금이 천팔백만 원이고, 어, 유월 구일 날 잔금일입니다. 유월 구일 날 저때 그 말씀하셔서 유월 구일 날 기재를 하셨고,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이제 임대차 기간하고 요게 일반적인 내용이 있는데, 조금 요게 이제 상가 임대차와 관련된 일반적인 내용이에요. 뭐 상식적인 측면도 있고 조금 생소하실 부분도 있는데 요거는 잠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자세히 한번 읽어보십시오. 다 읽으셨죠? 자, 여기서 제가 좀 중요한 사항만 몇 가지 더 설명드릴게요. 자, 임대차 기간은 유월 구일 날 잔금을 치른 날부터 해서 이십사 개월입니다. 이 조 이십사 개월이고, 지금 현재 그 음식점을 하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일반 음식점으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사용관리 수선 뭐 요 내용은 일반적인 거고, 자, 계약 해제에 대한 내용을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해제 부분은 이게 약정 해제 내용인데, 자, 임대인께서는 배액 상환하시고요. 임차인께서는 계약금 포기하고 계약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약금 이백만 원이니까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반환하시면서 계약은 해제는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뭐 그런 일은 없으시죠, 그죠? 그 다음에 뭐 채무불이행 손해배상 문제 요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뭐 권리금, 뭐 기타 뭐 비용 정산 뭐 요런 부분은 뭐 나중에 계약 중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그 당사자가 분쟁이 생기면은 요 법에 따라서 하는 기준이니까 요거는 참고를 하시면 되고, 요런 일이 안 일어나면은 좋겠죠. 자, 뒷장에 특약사항입니다. 자, 특약사항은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특약사항 일 번입니다. 계약일 현재 시설물 상태에서 계약 당사자가 상호 확인한 임대차 계약이며 임차인은 등기사항 증명서를 확인하고 계약을 체결한다. 아까 제가 등기사항 증명서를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임차인은 음식점 용도로 임대차하고 영업의 신고, 나중에 신고하셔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인허가 및 각종 추가시설, 전기, 수도, 가스, 소방, 배수, 뭐 간판, 광고물 탈부착 등에 대한 책임 및 비용은 임차인이 부담하고 임대인은 이에 적극 협조하여야 한다. 어, 나중에 이제 인테리어 하시지 않습니까? 그때 모든 그 비용은 임차인이 부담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삼 번 임차인은 건축물 용도 변경, 기재사항 변경 포함 이 필요할 경우 임대인에게 동의를 구하여야 하고 발생되는 비용은 임차인이 부담한다. 현재는 일반 음식점을 하신다고 하시기 때문에 어, 건축법상으로 제가 알고 있는 건축법상으로는 기재사항 변경을 하실 필요는 없으신 거는 같아요. 한데 현재 저 위치가 허가가 나고 안 나고에 대한 부분은 제가 저때 그 선계약 전에 안 해도 한 번 더 확인을 한번 하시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다시 한번 더 하시고, 만약에 뭐 용도 변경이나 이런 부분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거기에 대한 비용은 임차인이 부담하셔야 되는 겁니다.
사 번 임차인은 천정형 냉난방기, 어닝, 외부 데크를 임대인에게 무상으로 인수하고 계약 종료 시 원상 회복, 철거 상태의 의무를 부담한다. 자, 철거를 하신다고 하면 그까지 다 철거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반대로 냉난방기를 내가 떼가고 싶다. 그럼 떼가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오늘 저 잔금일부터는 소유권은 임차인에게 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오 번 임차인은 임대차 시설의 현저한 파손이나 임대인의 동의 없는 구조 변경은 원상 복구한다. 단 건물의 하자 및 노후로 인한 파손, 마모, 내구성 및 사용성 저하 등은 제외한다. 어, 요거는 뭐 임차인이 이제 시설한 거는 다 원상 철거를 해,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뭐 건물이 좀 낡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었, 있어요. 그거는 이제 임대인이 그 처리를 하셔야 되는 임대인 의무에 대한 해당 부분은 임대인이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육 번 보증금 및 월차임은 임대인의 계좌, 농협은행 돼 있는데 요거 계좌 맞으신가요? 다시 한번 확인 좀 해주세요. 맞나요?
네.
음, 요 계좌로 입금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입금하실 때 항상 김도란 명의자 맞는지 확인하시고 입금하십시오. 칠 번은 뭐 민법 상가 임대차 건물 보호법에 따라서 따르기로 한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어, 여기서 뭐 더 추가로 또 협의하거나 뭐 반영하셔야 될 그 내용 있으신가요?
음,
네, 없으시면은 네. 어, 밑에 본인 아까 인적사항 오타 없다 하셨죠? 네.
네.
자, 여기 여기 여기에다가 존함 그대로 좀 적어 주십시오. 자, 세 장입니다. 또 적으시고, 적으시고. 자, 그 다음에 확인 설명서도 네, 여기다가 적어주세요. 아, 여기 여기.
아,
네, 됐습니다. 주시고, 음, 이제 임차인도 여기다가 적어주세요. 자, 일단 제가 그 날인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날인을 찍는 게 간인 개인이라고 있거든요. 그 구분하는 것도 나중에 끝나고 좀 설명드릴게요. 자, 날인할 때는 쉽게 찍을 수 있게 순서대로 이렇게 정해 놓으세요. 해놓고 보통 이제 집게를 쓰기도 해. 다른 중개사님들은. 그래서 뭐 집게가 있으면은 쉽게 좀 하니까 이렇게 해서 그리고 자, 먼저 임대인부터 도장 찍을 때는 겹치지 않게, 우리 이제 스탬프거든요. 꾹꾹 찍으려도 돼요. 찍고, 뭐 인이 가운데다가 딱 찍고, 그 다음에 여기도 찍고, 찍고, 하면서 이렇게 찍고, 그 다음에 이게 만약에 이렇게 이제 겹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럴 때는 처음부터 할 때 요거를 뒤에 찍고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배치를 하세요.
아, 안 겹치게.
어, 겹치게 지그재그로 찍으면 되겠지. 중에서 도장도. 자, 요렇게 하면은 도장을 다 찍는데, 그 다음에 이제 간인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양면이라서 이렇게 있으면은 앞쪽에다가 이렇게 이제 간인을 이렇게 해요. 우리는 이제 천공 펀칭을 하기 때문에 간인을 할 필요는 없어. 근데 이제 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만약 간인을 하게 되면은 맨 뒷장을 좀 넓게 펼치시고 앞장을 이렇게 좁게 하세요. 그래서 요 도장이 다 들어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제 한 방에 그냥 도장이 작은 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겹쳐 찍으면 되겠지, 이렇게. 그죠? 이렇게 겹쳐 찍고, 이것도 뭐 있으면은 이렇게 겹쳐 찍고, 이것도. 근데 이제 도장이 작아서 뭐 이게 네 장이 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때는 두 번 이렇게 찍어도 상관없어요.